I oh, still don't understand why that man attacked you at our house. I told you, boy. I know nothing more of it. Yeah. Oh, Aaron, you for following mm, 저 What's up there? I guess we need to get back up there. But how? Follow me. 자, 아 근데 이것도 뭐 은편질 것 같은데? What? 물은 can. 스파르... 파임... 아뭐 철... 뭐 하여간 뭐 철이네요. 오 야! 깜짝이야! 아사! 야 이거 도끼전투도 좋지만은 맨손전투도 진짜 재밌다 안된다 자 찢어버리고 아아 아. 이 자식이

어저 빨간색 뭐지? 음? 아뭐 먼지도 없어? Look here. Yes, sir. 이건 뭐니? 아예예예 예, 예, 예. 아 두루마리. 먼저 한번 볼까요? 그렇군요. 음, 저기에도 뭔가 먹을게 있으니까 근데 이거 뭐지? 이건 뭐지? 아 분노게이지? 어 잠겨있다 어? 아저 반짝이는 걸 어떻게 하는건가? 자 하나 됐고 그 다음에 저기도 하나 보이네요 아 근데 저기까지

Speak no more of this. 아니 뭐 사, 괴물이랑 싸우는 거랑 사람이랑 싸우는 거랑도 좀씩 틀리니까 아 아하. I did it. 아까 저기에도 룸어 룬... 오케이 잖아. 아 잠깐 뭐게 이렇게... 뭔가 괜찮은 걸 주려나? 아둔의 사과 전설 최대 체력을 증가시키는 아둔의 사과를 세계적 한개 모았다. 이것도 수집물이군요, 그렇죠? 총9 개의 사과가 마법으로 잠긴 상자에 들어 있다. 세계 모을 때마다 체력이 증가한다. 어, 이거 뭐 전작들에서 비슷한 수집물들이 수집물들이 있었죠. 어안돼자 씨가 와와 아영 좋지 못한 적들을 두 마리를 만났는데 자 일단 빨리 끝낼 수 있는 거없다 에헤이 어야야야야야야야야 벽이 깼어 벽됐고 됐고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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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이딩한번 하고 아아아 아 얼어버릴 때는 딱히 생각보다 딜이 많이 안 들어가는군요. 됐어. t 자 이것도 먹고. 자뭐 이거 역시 또 내려야겠죠. 잠깐 오케이 어? <laughs> 아 저기도 있다 에, 빨간색이니까 경험친 것 같은데? 전작에서는 그랬지만 이번에는 어쩔지 모르겠군요 찰저거가지고 뭐하는 거지? 뭔가 나하겠지. <laughs> 아, 그러니까 도끼 입고 갈뻔 했는데 <laughs> 다행히 자동으로 돌아오네요. 응? 음? 어... 도적들인가? s g m Behind me. What if they change like the others we'll have to keep them alive strip off their meat this fight is mine alone 뭐 사람들은 금방 죽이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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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뭐 연기처럼 사라지는데 넌 뭐니? 그림자 전사? 아아 아, 아, 업그레이드에 쓰는 거? h a 뭐, 음, 그러긴 하겠는데 e t 날 업그레이드 한다고 괜찮은 생각이네요. <laughs> 아 이거 살짝 좀 <laughs> 조준 백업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거 이거 어떻게 잡아야지? 올라가야 하나? 아 지금은 지금은 안 되고 이 밑에 거를 어떻게 안 되구나. 네, 팡팡님 들어가십시오. 아, 됐다. 오, 야야야야야야. 어, 죽인 건가? 어, 눈, 어, 눈망울파. 뭐야 좀 사람이 변한 건가 저게? Wait here. I will handle this. 그러네 이게 사람들 변한 거구나. 도깨더러 비 오거라. 아 맞다 얘들 안 통하지. 그럼 잡아두고. 아 이게 한박자 예측! 하면서 좀 빠르게 눌러야 보다 어어어자 둥게 버리고 주먹도 뭔가 업그레이드 해 놔야겠다. 주먹이나 도끼나 다 중요하네. 그래, 나 가자, 아들아. <laughs> 자, 페어 탈출하기. 음. 어, 떻게 탈출하는데? 어, 잠깐. 저거를 어떻게 해 봐야 할것 같은데. 일단 저기 아들을 yeah. 올리는 건가? 그렇지. Go o the chain. Okay. <laughs> 아, 라라가 보인다. 그럴 수도 있겠네. 아, 근데 그러고 보니까 오의 툼레이더 신작이 언 어, 9월에 나오던가 그러죠? 저기 아들아? Atreus, the chain. The chain. 아우 넉시 나갔어 어떻게? 꼬마 학살 아. <laughs> 그, 그 여자가 우리 다 죽일 거야. Let it go. You would have killed you. I oh, know. I had to do it. I didn't do that. I just. 그래 받아들이기가 힘들 거야. w h 도 말로도 크레토스가 구슬릴 줄 알다니. Listen to me. To be effective in combat, a warrior must not feel for his enemy. The road ahead is long and unforgiving. No place for a boy. You must be a warrior. I understand. 자, 자, 일단 이거 먼저 챙기고, 이 것도 차린가? 그럼 여기 밑에 내려가는 게 있던데, <laughs> 음, 이쪽으로 가는 거 맞겠지? 마법의 얼굴. 계속 산으로 향하기. 뭐, 뭐, 여기, 여기가 아니야? 저, 저 위로 올라가는 거겠죠, 아마? 저기는 그냥 수지품 정도만 먹고. 얘, 얘 뭐지? 아, 오딘의 눈, 오딘이 보고 있나 보네요. 야, 저거 너무 과다, 과다, 과다 적자 아닙니까? 아저씨. Get this slow eyed cock lump to cross the bridge. It's because she's scared of something in the trees over there. There's what now? Father, throw your axe at those trees on the other side of the bridge. The ones with the white trunks. Trust me just this once. Please. I. 아 그냥 그냥 얘다 던지는 건가? 아니네? 하얀 줄기랑 주황색 저만 안 보이나요? 아아아 아, 아, 설마 저거 말하는 거니? 오

You're not gonna believe me, but that axe you got it was me what made her. Me and my brother. Was one of our best. So don't let nobody else go work on her except for us two. You gotta handle her special. I can enhance her for you right now if it so pleases you son of a bitch. So what say you? Ah. You are right. I do not believe you. Come boy. There's a rune in the shape of a fork under the grip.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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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저게 that own, my brother and me before we split. I got half of it right here, see? Look, you wanna set upgrader or not? <laughs> Very well. I expect an improvement. So where's the other half of the brand? Oh, my dumb brothers got it. But I got all the talent. Look! 이미 소지한 장비를 강화하거나 완전히 새로운 장비를 제작할 수도 있고 희귀 자원이 얼어붙은 불꽃을 주었습니다 장비를 제작하고 강화한데 쓰입니다 파워레벨과 스탯이 있습니다 강화하면은 레벨이 증가하고 힘이 증가해 크리토스 파워레벨과 스탯에 전반적인 영향을 줍니다 아하 아 이렇게 우는 아우 순간 크리티컬인줄 알았네 자 무기를 강화하면 스탯이 영구적으로 증가합니다 장착할 때만 스탯에 영향을 주고 음자 일단 네모를 길게 눌러서 도끼를 강화 어 힘이 올랐네요 얼어붙은 불꽃을 더 발견해서 더욱 강화시킨다 오케이 새로운 장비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아하! 이런식으로 방어 힘이 더 올라가는 걸 챙기느냐 방어를 더 챙기느냐 당연히 힘이죠 은편으로 제작 편하진 않지만은 힘이 약간 증가한다 아 아들 방어구도 되는군요 어 근데 겁나 비싸 아들 방어구가 더 비싸 음 이런식으로 이거는 아이템 구매, 판매, 아 공예품을 판매할 수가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laughs> 맞아 AOC 인터뷰 <더 웃음> <비슷한> 법이야아 <laughs> 네. <laughs> 왜그 소리를 들으니까 왜 이렇게 살점력이 높냐. Go on. Give t 아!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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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못골랐어 일단 짜증나는 녀석들부터 어떻게 좀해 봅시다. 찍고, 어이구야. 자, 됐어. 어, 룩이 좀 변하기는 한것 같은데. 오원이 줄어들때 타이밍을 맞춰서 눌러야겠구나 그냥 시각적인 효과로만 봤는데 오케이 관문을 지나기으로향하기 근데 저 관문 먼저보다 이게 뭔가 있던데 아, 아, 그 위에서 봤던 거구나. 아, 잠깐만. 아니야, 아니아니 밑에 내려가면 뭐가 있을까? 그냥 갑시다. 자, 뭐, 소켓으로 이동. 뭐, 여기 주문 소켓은 뭔가 없고, 뭔가 생각보다 많네. 약간 복잡하게 느껴질 수도 있기는 할것 같은데. 아, 레벨 2가 됐으니까. 겁나 비싸네. 음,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달리는 도중에 누르면 도약 공격. 분노 전투. 음, 다 이거밖에 없구나. 좋아. 일단은 조금 더 해봅시다. 어.